왔어요, 왔어요, 샷시가 왔어요. 시스템 창호 도착. 오늘부터 어, 빠르면 내일, 오도시 내일 저녁까지, 늦으면 모레까지 시공합니다. 그러면 독일식 시스템 창호 시공하는 모습 한번 보러 가 보이시죠? 잘했었어요. 와, 더 잘생겼네.
네?
더 잘생기셨어요.
아이, 좀
얼굴에 뭐 좀 발랐나요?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갑자기?
아니에요.
와, 아 진짜 잘생기셨는데 뭐 머리도 했나?
아니, 머리 머리 잘랐어.
헤어스타일 좀 바꿨어요.
머리 잘라서 머리 잘라.
와, 완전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창호시공 창문을 이제 달아붙이고 있습니다. 짐이 많아. 샷시 시공팀 짐. 볼트. 프라이머도 에포시 다공성 프라이머 테이프. 이 테이프 이게 많이 써봤는데 이거. 근데 이게 습을 먹었다가 습을 뱉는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이게 정확하게 방수되는 건 아닙니다. 이거 백 퍼센트 방수는 아니에요.
방습도 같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방수가 될 수가 없어요. 습을 물었다가 뺐다가 하기 때문에 이거, 이거, 이거 전부 다 이거 그냥 이게 방수라고 하는 사람들은 좀 잘못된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스펀지처럼 좋은 거거든요. 이게 습을 물었다가 최대한 막아주지만은 습을 다시 배출을 하는 테이프. 우레탄 수달, 수달, 수달 거는 끓는 물 안 해도 되지. 다른 거는 뭐 끓는 물에 담아놓고. 샷시가 딱 오면 샷시 바를 딱 펼쳐요. 눕혀가지고 테이프를 싹 바르거든. 요렇게 방수 테이프를 요렇게 먼저 발라주죠. 방수 테이프를 딱 붙이는 접착 작업부터 하고, 그리고 요렇게 꺼내기로 들도 말아줘요. 시공하기 전에. 그래가지고 여기서 요거를 샤시를 지금 요 어느 면에 물리냐면 저희는 삼 전 정도 빼거든요. 아까 전에 보신 요 프라이마, 프라이마를 저기 샤시 붙는 쪽에는 다 이 발랐죠. 프라이마 꼼꼼하게 발라서 한 삼 전 정도 밖으로 빼요. 여기서 밖에 빼고, 그래서 여기 앙카 모짜리에다가 앙카 콘크리트 바로 박는 앙카로 싹 수평을 맞추고 폼을 다 쏘고 나서 요 방습 테이프로 붙여주는 거죠. 이게 뭐 설명드렸지만 완벽한 방수는 아닙니다. 이거 여기 위에다가 하려면 사실 그 쓰리엠 테이프 같은 거 있죠. 그거는 쓰리엠 테이프는 조금 이따가 나중에 우리 일 층 거 작업할 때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누가 이리 또 꼬그라지고 이래 놨노? 아, 참 밑이 나지 않고. 이거는 창호 가스켓. 창문 꽂고 나면 실리콘으로 코킹하는 게 아니고 요 가스켓 딱 뽑아주는 거예요. 따라라라 여기 구멍 있죠? 자기 구멍이 딱 있어요. 여기 구멍 들어가는 구멍이 딱 드르르 드르르 해가지고 이거 엄청 세거든. 이게 바로 콘크리트 한 방에 꼽히는 앙카거든요. 콘크리트 앙카. 요걸로 높이를 맞춰가면서 맞추는 겁니다. 저 레벨 맞추는 거 가볼까요? 여기 맞추는 레벨 딱 맞추고.
골조를 너무 잘 치놨어. 뭐 맞출 게나 뭐나 없지?
네.
<laughs> 뭐 그럴 앙카 박아줘요. 앙카, 박은 앙카. 여기에다가 우레탄 폼을 꽉 충진하게 됩니다. 수달폼 꽉 충진, 충진. 흥긋, 새것, 완전 흥긋이네, 흥긋. 잘못 보시네. 샤시 하나가 잘못했다는 이거는 후레싱이라 하는데 옛날에는 후레싱이라 했지. 그리드, 그리드라고 요렇게 요거 창물 빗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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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지. 그러니까 창틀, 창틀을 이렇게 감아주는 그리드 알루미늄 판입니다. 요새는 여기 제작이 돼 있어가지고 이런 게 있어야 눈물, 눈물도 안 나고 빗물 자국도 안 나거든요. 지금 막 오늘 자꾸 난리 됐다 보게.
네, 저
아.
크게.
그리드. 박스 이렇게 제작하는 창틀에 맞고로 해가지고 딱 보면 요 양면 테이프를 딱 붙이고 돼 있죠. 결합이 딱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딱 물리주고 샷시 요 틀에 이렇게 결합이 돼요. 밖에서. 그럼 비가 오면 내면은 막아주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이 경사도가 또 있어가지고 이게 보이시는가? 이 면들이 전부 다 일로 쏠리고 돼 있어요. 이렇게 램프가 이렇게 이렇게 램프 경사도가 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게 일자처럼 보이는데 일자는 아니고 이렇게 보면 여기 얇죠? 이건 또 보고 딱 이렇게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그러니까 경사도가 다 잡혀 있는 거지.
좋게 나옵니다. 잘 나와요. 자, 창호들은 완료됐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안쪽, 그죠? 안쪽. 샷시 시공할 때 이 도막 방수제도 있거든. 도막 방수제 이거 뭐고 끈끈한 거 있어. 이거 이거 이리 된 거. 옛날 우리 현장 사진인데. 이거 잠깐만, 이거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. 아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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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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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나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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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도막 방수제, 도막 방수제 이게 싹 맨 처음에는 이, 이 색깔이 이, 이런 색이거든. 이런 색. 이리 회색인데 바르고 나면 바르고 나면 새까매져요. 그 양생이 되고 나면 새까매지는데 약간 실리콘처럼 약간 그렇거든. 이거 겸해가지고 요 같이 이렇게 발라주면 이거 좋습니다. 이거 이거 진짜 좋다. 이것도 나쁜 제품 아니야 이거. 희한하다 이거. 회색 여기 딱 바르고 나면 새까매지는 거 보면 저거를 같이 겸해가지고 발라주면 더 야물게 되겠죠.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바르는 게 장땡이나 최고 좋아요. 막 할 수 있는 건 다 발라 그냥. 자, 이렇게 보시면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요거는 지금 창호가 붙고 나서 그리드가 붙은 겁니다. 후레싱이라고 하죠. 후레싱. 후레싱이 붙은 거고, 그리고 이게 이제 요 묻어 까봐서 우리가 테이프 붙여 놓은 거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우리 방수 테이프, 이거 앞에 설명드렸듯이 이게는 얘네는 좋은 제품인데 방수가 기, 기본적으로는 돼요. 되는데 너무 많이 오면 이 약을 먹고 있다가 습을 빼야 되는 아이기 때문에 먹었다, 물을 먹었다 뺐다가 하는 아입니다. 얘도. 그래서 좋은 거거든. 방습이 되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방습이 한번 됐다가 안 됐다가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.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 지금 요 물기도 남아있죠. 물기 남아있는데 충분히 막아주고 있잖아요. 이 쓰리엠 테이프, 쓰리엠이 완전 방수 테이프, 이게 진짜 메인 방수거든요. 그러면은 이런 장면에서는 위에서 흐르는 물들을 한번 잡아주는 게 좋겠죠. 이 방수 테이프를 해놓고도 쓰리엠 테이프를 한 번 더 돌려주는 거라. 이렇게 쫙 해가지고 기역자 이만큼 떨어지는 자리까지는 안에 붙였죠. 해주고 여기에서 외장 실리콘을 이제 바르는 겁니다. 이렇게 이음새 부분을 외장 실리콘을. 좀 이해되셨나요? 이 물기가 있잖아 지금. 비가 와가지고 어제 비 많이 왔거든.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요 남아있는 물들이 흐르진 않고 이 위, 윗면들은 이, 이라나 저라나 흘러서 밑으로 떨어지니까 받칠 수 있는 공간에는 한 겹을 더 싸줘도 됩니다. 이거 쓰리엠 테이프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 테이프 위에 덧방을 놨는데 이거는 습을 빼니까 물이 먹을 수도 있는 테이프고 요거는 물 안 먹는 테이프입니다. 그러면 이 습도 빠져야 되니까 습 구멍은 있어야 되겠죠. 그러면 위에 상부 디귿자까지는 디귿자까지만 이라도 쓰리엠 테이프를 이렇게 발라줍니다. 그리고 나서 딱 보시다시피 멋지고 해놨죠. 외장 실리콘 요 테이프 사이에 또 뜰 수가 있으니까 한번 쫙 흘러줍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흐른 물도 위에서 비, 빗물이 흐르더라도 쫙 떨어지는 거죠. 근데 사실 여기는 지붕이 있어가지고 비 맞을 것도 없어. 여기는 이 층이 집인데 거의 비 맞을 게 거의 없습니다. 사실 없는데도 이렇게 해주시는 게, 지금 단열재 붙이기 전에, 단열재랑 마감재가 붙으면 조금 더 하겠죠. 근데 붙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가지고 총동원을 해서 한번 막아주는 겁니다. 이게 이제 알골조인 상황에서도 물이 안 타고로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알골조인 상황에서도 물이 안 탈 수 있게. 그래 좀 마음이 조금 편하지 않나? 그래 놓고 이제 단열재 붙이고, 여기에서 단열재가 이렇게 붙으면 여기까지 붙겠죠. 단열재가 붙고 마감재, 마감재 다 붙고 요 사이도 또 코킹이 당겨지는 거거든요. 요만큼만 남고 거리도 요 사이에서 또 코킹이 또 당겨져. 그러니까 단열재를 뚫고 안으로 들어간 물이 흐를 수는 있지만 지금, 지금 기초 상태에서 우리는 물이 안 흐르게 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만 일하는 게 아니고 다 그래요. 다른, 다른 업자분들도 당연히 합니다. 당연히 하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집을 지으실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일단 무조건 알골조인 상황에서는 잡을 수 있는 방수는 다 잡으셔야 돼요. 그래가지고 멋진 집을 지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 이것도 우리 동네에 잘 안 팔아서 이거 인터넷으로 맨날 시키거든요. 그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난 좀 들대. 이게 영 싸진 않은 것 같더라고 이게 보니까.
이게 이백오십짜리는 지금 사무실에 많이 있는데 얇은 게 좀 있어야 되니까 포장 상태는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조금 뭐 내만 드는 생각인가 아직은 좀 비싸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이 테이프가. 내나 그거거든. 우리 그거 그거 방수 테이프, 이번에 방수 테이프 하는 게 있죠. 그 테이프인데 조금 뭐 다른 분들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조금 이게 아직도 왜 이렇게 비싼가. 오십짜리 오전짜리인데 이십이 점 팔 미터. 이게 넘버가 팔공육칠 정품입니다. 이것도 뭐 인쇄가 안 된 거는 좀 싸고 뭐 그런 것 같던데, 뭐 어떻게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이거 한 몇 년 된 것 같은데 쓴지는. 이거 창호하고 나서 우리가 또 붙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 보강할 때는 좋습니다.
응, 받고 그럼 아, 구속을 챙겨갖고 가야 돼서
내장도 많네. 네.
아, 아 너무 좋았습니다.
내일 방송 못해도 세 시 전까지는
저 뭔데? 다, 다가
인가 보네요.
구속 챙기.
그 중학교 이 학년, 삼 학년들은 오해가 깊어졌죠. 그러니까 야이
그러니까 와, 이번에도 안 생기면 진짜 병원,
계획 계획.
저는 빨리 낫고 싶었지. 그래갖고 이번에도 안 생기면 진짜 이제 병원을 가야 되네. 이제 요즘에는 워낙 이제 뭐 난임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지네. 그래 그날 이제 제가 제일 처음 신혼 때 이제 우리 초대를 안 했거든요. 그래 탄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제 결혼해서 제수 그거 알지?
아, 상초가 진짜 없어요.
그럼 이거를 이거를 요래 줘 먹으면 돼.